로 라키 and 엠제이, 그 다음에 국헌 and 유빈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자, 두 분씩 인사드릴게요. 이렇게 한 분씩 개인 인사드릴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이 형 이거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가... 안녕하세요. 저는 유빈이에요.
아, 얼짱 각도.
아, 이게 딱 이렇게 세워야 되거든요.
오, 팔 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꾸 허자단, 자꾸 형이 허자단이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허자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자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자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국헌입니다.
국헌 씨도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네 분이서 지금 주간 아이돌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죠, 지금?
네, 행복해요.
예, 주간아 지금 어떻게 녹화되고 있는지 스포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 아마 최고의 시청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유빈 씨는요?
어, 일단은 네, 저희 일단 난리 났습니다.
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네.
아, 끝났죠?
끝났어요, 제가 봤을
텐션 따라가다가 지금 목이 쉬어버렸어요.
때. 저희 진짜 대단한 형이란 걸 깨달았고요.
대단해요.
예.
텐션을 못 따라가겠어요.
자, 국헌 씨는요. 오늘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일단 오늘 저희 나와서 춤을 췄잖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게 아마
아, 맞죠, 맞죠.
물도 뿌리고
마- 예상치 못한.
어, 너무 많이 갔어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라키 씨도 예상치 못한 춤을 많이 췄죠? 엠제이 씨 때문에. 맞습니다.
아우.
댓글이 뭐라고 또 오나요? 질문 좀 한번 대답해 주세요.
영준이 귀염.
안녕. 유빈은 안녕.
I love you, Lucky.
오!
네.
I love you, 엠제이.
자,
진짜 김국헌, 송유빈 최고로 좋아. 허자단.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계신데 지금 우리 각자 팬들을 위해서 뭔가 세레나데 한 소절씩 하면 어떨까요?
어허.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먼저 갈까요?
네.
네, 저희 팬송을.
이번엔 국헌 and 유빈도.
사랑을 말해줘요. 영원을 말해줘요. 감사합니다.
예.
야, 사랑을 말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어서 팬 여러분들을 위한 또 개성 있는 하트를 자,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예. 이번에 국헌이.
어!
잠깐만요. 자, 포, 포커스, 포커스 잡을게요. 포커스. 잠깐만요.
아, 이럴 때 하필.
자, 잠시만요. 어, 잠시만. 예, 잡혔습니다. 다시 한번. 어, 귀여운 노란 하트입니다. 이번에 유빈 씨.
어, 저, 저.
어, 왜요? 뭐 찾아요?
핫.
어허.
야.
야, 로맨틱하다. 자.
네. 그리고 또 윙크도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이번에 윙크는 한 분씩 들고.
예. 팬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그리고 나서 윙크할게요.
예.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아, 눈에 뭐가 들어갔나? 아,
왜요? 아. 야, 엠제이가 정말. 자, 저 저희는 언제 만나볼 수 있는지 한번. 자, 일단 국헌 and 유빈이 먼저 말씀해 주세요.
시작.
구월 십팔일 수요일 다섯 시 김국헌 and 송유빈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네, 본방사수 부탁드리고요.
자,
자, 두 분도.
안녕, 허자단.
보세요. 꼭 보세요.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두 팀 모두 응원할게요.
주간아.
안녕.
주간아, 주간아, 주간아.
으.